안녕하세요, 다둥이차입니다. 오늘 출고된 차량은요, 2014년식 카니발 R 11인승이에요. GX 모델이고요, 신색입니다. 요거 우리 고객님이 스타렉스랑 카니발이랑 굉장히 고민하셨어요. 우리 그 같이 다니시는 아주머니들 같이 이제 모시고 이제 출퇴근을 하시려고 인승이 높은 차량을 원하셨고요. 이제 스타렉스랑 이제 카니발이랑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다가 저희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카니발이 6cm 더 넓어요, 내부가. <laughs> 그래가지고 6cm나 넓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컨택을 해드렸고요. 우리 고객님 이제 가셔야 돼요. 빨리 멀리서 오셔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데 뭐 한눈에 보시자마자 만족하셨어요. 스타렉스랑 이제 비교를 하시지만 스타렉스는 아무래도 좀 덩치가 크고 약간 피크닉 차라기에는 약간 너무 업무용이 많고, 그래서 이제 카니발로 컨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털까지 다 살아있어요. 지금 타이어 90% 다 넘게 살아있습니다. 이거. 키로수도 얼마 되지 않았어요. 12만 3,544km. 내비랑 에어컨도 확인해야 되고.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상단으로 매립을 해놓은 상태죠. 후방 센서랑 카메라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소화기 달려있고요. 달려있고 11인승이라 그냥 굉장히 의자도 많고 넓습니다. 보시면 보시고요. 내부 한번 보여주세요. 내부 진짜 많습니다. 11인승이라. 전 여기서 완전 그냥 사람 운송용이에요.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고, 아 이거 무사고 차량이라 뭐 변색된 것도 없고요. 도색해가지고 막 이 색이 틀리거나 이런 것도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우리 고객님 일하면서도 쓰시고 가족과 함께 피크닉 여행 다니면서 쓰시기 위해서 구매를 해주셨고요. 참 기분 좋은 출고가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 멀리서 오셨는데 고생 많이 하셨고요. 조금 기다리는 시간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할부사 쪽 이제 월요일이라 좀 바빠가지고 그래서 좀 기다리셨는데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출고 영상 마치겠고요. 고객님 가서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인원 많이 태고 다니시니까 항상 안전운전 하셔야 된다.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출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